갑자기 왜 이러지? 눈이 흐리게 보이는데? 아.
이런 증상 혹시 겪은 적 있으신가요? 이 증상은 단순한 피로가 아닌 편두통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편두통을 의심해 보세요.
첫 번째로 반복되는 두통, 두 번째로 시야 흐림, 세 번째로 구토, 어지럼증이 동반되는 경우, 네 번째 외상 후에 발생한 두통.
비슷한 증상으로 내원하신 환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삼십 대 후반 여성분이었는데요. 일주일 전쯤에 아침에 넘어지면서 뒤통수를 의자에 살짝 부딪혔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셨는데, 그런데 그날 저녁부터 지끈거리는 두통이 시작되었고, 무엇보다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고 시야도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구토감과 어지러움증이 동반됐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되다 보니 업무에 지장을 줄 정도였고요. 진단은 외상 후 유발된 편두통이었습니다. 그래서 편두통 약제 치료를 시작하였고, 지금은 통증과 시야 증상 모두 많이 호전되신 상태입니다. 두통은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넘길 수 있는 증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단순한 두통이 더 큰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신경과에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